네, 오늘은 2월 4일이고요. 모고 문법 문제 하루 2개씩 이해하기 4일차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문법 문제, 모고 문제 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실게요. ABC의 각 네모 안에서 어법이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찾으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toward the end of the 19th century. 자, 19세기 말쯤에 people were looking for, 사람들은 찾고 있는 중이었다. Faster and more efficient ways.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방식을. 그럼 어떤 방식이냐? To fasten several sheets of paper together. 자, 몇몇 장의 종이를 함께 묶는 그런 방식을 찾고 있는 중이었다. 자, sewing stacks of paper, pages together with needle and thread. 자, for instance, 예를 들어 sewing, 자, 바느질 하는 거. 그래서 한 묶음의 그런 종이를 바늘과 실로 이렇게 바느질 하는 것은, 자, 지금 주어 자리에 sewing이라는 지금 동명사 구가 왔잖아요. 그럼 단수 취급해 주겠죠? 그래서 was a difficult and time consuming. 자, 어렵고 시간이 들게 되는 그런 과정이었다. 동명사 구 때문에 was가 되는구나 보시면 됩니다. Then, 자, 그리고 나서 in 1897, 1879년에 an African company, 아니 African, an American company, 한 미국 회사가 자, began, 시작했다. Manufacturing the 자, McGill single stroke staple press 라는 걸 이제 제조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지금 began이 들어가는 이유는 이렇게 in 1890, 아, 79이라는 그 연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과거 부사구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This tool, 자, 이 도구는 was so simple and efficient. So that 구조죠. 너무 단순하고 효율적이라 people have used, 사람들이 사용해 오고 있다. Tools like it. 이것 같은 도구를 since then, 그때 이래로. 자, since 나왔기 때문에 완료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는 다 풀었지만 독해를 마저 해볼게요. It works. 이것은 효과가 있다. 자, when you place, 네가 놓을 때, pieces of paper. 자, 종이장들을 under the arm. 그리고 press down firmly. 자, 그것의 그 arm 부분 아래에다가 자, 종이 조각을 놓고 press down firmly. 그 단단하게 그렇게 누를 때 효과가 있다. 자, 그리고 this release. 자, 이것이 방출한다. A staple. 그 스테이플러에 들어가는 가는 철심 있잖아요. 이걸 방출하고 자, drive the staple sharp end. 이 철심의 날카로운 끝부분이 through the paper. 자, 종이를 통해서 가게 되고 그리고 bend the end together. 그 끝부분이 함께 구부러진다. Against the underside of the paper. 종이의 아랫부분에 맞춰서.
그래서 today, 오늘날 it's used. 자, 그것은 사용되고 있다. In offices, schools and homes. 뭐 사무실이나 그리고 학교나 집에서 세계적으로. It is called a stapler. 그래서 이것이 stapler로 불리게 되었다 라는 내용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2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ABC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 찾는 문제예요. 자, hot and cold, 뜨겁고 차가운 것은 are the two main words. 자, 두 개의 이게 주요한 단어이다. That, 자, we use, 우리가 사용하는 to describe, 자, 묘사하기 위해 how we perceive temperature. 우리가 어떻게 온도를 인식하는지에 대해 묘사하기 위해 사용하는 주된 단어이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that은요, 앞에 있는 main words, 여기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복수니까 use가 들어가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they are imprinted on. 자, 그것들은 각인된다. On our consciousness, 우리의 의식에 at a very early age, 매우 초 어린 나이부터. And 그리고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경우에 we have no problem, 우리는 문제가 없다. Telling, 구별함에 있어서 the difference between the two, 두 개 사이의 차이점을. Yet, 그러나 in a few cases, 몇몇 경우에 the difference between them, 그거 두 개 사이의 차이점은, 자, the difference를 보시는 거예요. 그럼 얘가 지금 주어잖아요. Isn't가 들어갑니다. Isn't altogether clear. 아, 전적으로 명확하진 않다. Here's an example. 여기 예시가 있다. 자, if you were blindfolded. 만약에 네가 눈이 가려지고 someone touched you first. 자, someone 누군가가 너를 먼저 with a hot iron. 자, 뜨거운 다리미로 닿게 하고 and then 자, 그리고 나서 with a piece of ice dry. 한 조각의 dry ice. 요걸 닿게 한다면 you probably wouldn't be 너는 아마도 wouldn't be able to tell hot from cold. 자, 뜨겁고 차가운 것을 구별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Would be가 들어가는 이유는 지금 if절에 동사 과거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이 들어갔습니다. This is a simple demonstration. 이것은 간단한 증명이다. Of a key fact. 중요한 사실에. 자, 그리고 psychological, 아, physiological, 신체적 혹은 bodily, 또 이제 몸으로. 자, sense, 이 감각은 is not dependable method. 자, 의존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 For measuring temperature. 온도를 측정하기 위한. 자, 이렇게 해서 2번의 답은 네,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이제 4일차 공부 마무리하고요. 자, 내일은 일요일인데 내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5일차 두 문장, 아, 두 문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